안녕하세요, 아르몽입니다. 안녕. 오늘은 따끈따끈한 신상 쿠션 리뷰 준비해봤는데요. 먼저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 피부 타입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저는 유분기가 굉장히 많은 지성 수부지 타입이고요. 피부톤은 살짝 노란기 도는 이십이 호에서 이십삼 호 정도 되는 피부톤이에요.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얼터너티브스테레오 솝 누드 쿠션인데 이렇게 비누 모양 너무너무 예쁜 패키지로 출시됐어요. 감성 패키지로 나왔던 제품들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더라고요. 이렇게 깔끔하고 깨끗한 느낌의 예쁜 패키지로 출시된 쿠션이에요. 이 비누 모양 패키지에 맞춰서 퍼프도 가로로 길고 세로폭이 좁은 사각형 모양인데요. 고양이 귀처럼 양쪽 옆에 뾰족한 모양의 퍼프예요. 이 뾰족한 쪽은 눈가나 코 옆 같은 세밀한 부분 바르기 좋더라고요. 퍼프는 도톰하고 살짝 말랑한 재질인데요. 사실 이 퍼프 처음 사용해봤을 때는 조금 어색하긴 해도 크게 불편한 점을 느끼진 못했거든요. 근데 좀 빠르게 후다닥 메이크업하고 나가야 될 때 보통 퍼프에 손가락 끼우는 것처럼 이렇게 좀 깊게 끼웠을 때 손가락 위아래로 베이스가 조금 찍히더라고요. 그래서 손가락을 이렇게 깊게 끼우지 않고 사용했을 때는 손가락이 약간 빠질랑말랑한 느낌이 있더라고요. 이 쿠션 제형 자체의 확산력은 좋은 편인데 이제 퍼프가 일반적인 퍼프보다 조금 작다 보니까 얼굴 전체에 펴바를 때 평소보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편이었어요. 아무래도 좀 동그란 모양 퍼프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이렇게 새로운 디자인의 퍼프가 조금 어색하긴 하더라고요. 근데 좀 천천히 공들여서 메이크업 할 때는 뭐 그렇게 크게 불편하진 않았습니다. 이 쿠션 안에 거울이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닌데 이렇게 동그란 모양의 거울만 보다가 세로폭이 살짝 좁은 가로 형태의 거울을 보니까 거울 자체도 조금 불편한 느낌이 있긴 하더라고요. 이 쿠션의 스펀지는 말랑말랑해서 한번 찍었을 때 생각보다 많은 양이 묻어나오는 편이었고요. 처음에 바를 때는 굉장히 촉촉하게 발려서 펼쳐 바르기 쉬운 제형인데 저는 사실 이 제품 처음 사용해봤을 때 세미 매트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 쿠션이 세미 글로우 쿠션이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사용해봤을 때는 그 글로우 쿠션의 광감보다는 조금 더 뽀샤시하고 매끈한 느낌이었어요. 세미 글로우와 세미 매트의 중간쯤? 처음 바를 때는 굉장히 촉촉하지만 좀 자연스럽게 매끈한 마무리감이더라고요. 컬러는 총 세 가지로 출시됐는데요. 핑크빛 살짝 도는 맑은 상아 컬러 일 호 아이보리 솝, 자연스럽고 화사한 베이지 바닐라 컬러 이 호 바닐라 솝, 자연스럽고 차분한 베이지 컬러 삼 호 내추럴 솝. 저는 이 호 바닐라 솝 사용하고 있는데요. 이제 추천 피부 컬러로 보면은 삼 호를 사용해야지 맞는 거긴 한데 삼 호가 생각보다 좀 더 어두운 베이지 컬러더라고요. 저는 제 피부톤에서 살짝 화사한 느낌으로 이 호 사용하고 있습니다. 한번 발랐을 때는 커버력이 그렇게 좋다고는 못 느꼈는데 두 번 쌓아서 바르니까 나름 커버력 좋게 잘 쌓이더라고요. 완벽 커버까지는 아니었지만 옅은 잡티는 잘 커버해주는 편이었고요. 덧발라도 피부 표현이 두껍게 표현되지 않고 피부 답답하지 않고 좀 자연스럽고 매끈하게 피부에 스미듯이 마무리되는 쿠션이에요. 모공 커버도 잘 되는 편입니다. 파우더까지 했을 땐 아주 보송 매끈한 피부 표현인데요. 눈가같이 유분기가 적은 부분은 약간 뜨는 느낌이 있었어요. 한 시간 후에는 적당한 유분기와 섞이면서 조금 더 안정감 있게 피부에 밀착되는 느낌이더라고요. 눈가 지워짐이나 끼임은 조금 있는 편이었습니다. 파우더한 부분은 처음과 같은 피부 표현으로 좀 매끈하게 잘 유지되고 있었고, 파우더한 부분은 파우더 안 한 부분보다 눈가 끼임이 적은 편이었어요. 여섯 시간 후 자연스러운 세미 글로우, 세미 매트 중간 정도 되는 제형의 쿠션이다 보니까 유분기가 꽤 올라온 편이긴 했어요. 코 주변 같은 유분기가 많은 부분은 좀 번들번들하게 유분기가 올라와 있었습니다. 코 옆 끼임, 팔자주름 끼임은 아주 약간씩 있는 편이었고요. 파우더한 부분은 유분기가 아주 많이 올라오는 코 주변 외에는 좀 자연스럽게 보송한 느낌으로 잘 유지되고 있었어요. 기름종이로 한번 닦아냈을 때 제형이 기름종이에 좀 많이 딸려 나오는 편이었고요. 기름종이로 닦아낸 부분 수정 메이크업으로 덧발라봤을 때 뭉치거나 밀리진 않았지만 모공의 제형이 아주 살짝 끼이는 편이었어요. darkening 테스트로 반 지워내고 다시 발라봤을 때 이전에 바른 컬러가 어두워지진 않았지만 새로 바른 컬러가 조금 더 예쁘게 맑은 컬러더라고요. 피부톤 차이는 없어서 이 정도면 darkening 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얼터너티브스테레오 신상 쿠션 테스트 보여드렸는데요. 일단 장점은 엄청나게 예쁜 요 디자인! 다시 봐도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자연스럽게 매끈한 피부 표현이 예쁘고 피부가 되게 편하더라고요. darkening 없이 좀 맑고 뽀샤시한 메이크업을 오래 유지해주는 것도 좋았어요. 단점이라면 좀 익숙하지 않은 거울과 퍼프 디자인? 그리고 유분기가 엄청 많은 제 피부에서는 지속력이 엄청나게 좋다고는 느끼지 못했고요. 기름종이로 닦아냈을 때 제형이 조금 딸려 나오는 게 조금 아쉽더라고요. 뭐 코옆이나 팔자주름 끼임, 모공 끼임 같은 것도 아주 살짝씩은 있었지만 크게 단점으로 느끼진 못하는 정도였고요. 제가 느꼈던 단점들은 제 피부가 유분기가 워낙 많아서 느껴졌던 단점들인 것 같거든요. 그 단점들도 아주 별로라기보다는 조금씩 아쉬운 부분이었어서 단점이 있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좀 마음에 드는 쿠션이었어요. 자연스럽게 매끈한 피부 표현을 해주는 쿠션이어서 특히 수부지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쿠션입니다. 오늘 이렇게 얼터너티브스테레오 솝 누드 쿠션 리뷰 보여드렸고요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